그러면 약간 믹스가 됐네요. 5년 이상일 확률이면 최장기간이 10년이니까 integral 최장이 10년이야? 5년 이상이야? 5에서부터 10까지의 fx 넓이를 구하러 가면 될 것 같고 이럴 확률을 구하러 가는 거잖아요. 얘가 결국 이거 하는 거거든. 5년 이상일 확률, 5년 이상일 사건을 A라고 하고 1년 동안 문제가 없이 사용했대요. 1년 동안 문제가 없다면 나중에 10년 동안 더 썼을 거 아니에요. 그 기계 수명이 최장 10년이라고 했으니까 1년 동안 문제가 없었으니 1년부터 10년까지 다 썼을 거 아니에요. 얘가. 그러니까 그랬다는 가정하에 A가 일어날 확률 이거 하러 가는 거거든. 그럼 결국 지금 뭐냐면 PB분의 PA 교집합 B 이거를 하러 갈 거예요. 이렇게. 이걸 하러 갈 텐데 5년 이상의 확률을 어쨌든 구하라는 거야. 1년 동안 문제가 없었을 때. 그럼 얘기를 분모를 뭘 깔지? 1에서부터 10까지 fx dx 이렇게 하면 되죠. 여기가 표본 공간이잖아요. 가정 상황이 1년 동안 문제가 없다. 1년 동안 문제없이 썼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1년 후부터 최장 10년이니까 거기까지는 내가 썼어요. 지금 그런 얘기잖아. 거기가 표본 공간. 그 다음에 해당되는 확률이 5년 이상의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구하라는 거잖아요. 이것뿐에 이거. 괜찮아요? 이것뿐에 이거? 그럼 해보면 1000분의 3은 이제 상수였단 말이죠. 1000분의 일단 쓸게요. 1에서부터 10까지 1000분의 3 x-10의 제곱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integral 5에서부터 10까지 1000분의 3 x-10의 제곱 이걸 하라는 소린 것 같은데 상수는 앞으로 나가니까 어차피 너는 뭐 지워질 거예요. 결국 이거 적분만 하면 될 것 같고, 너를 적분을 해보면 똑같아. 얘 적분하러 갈 거야. 3분의 1에다가 x-10의 세제곱이 되고 속미분에서 나누러 갈 텐데 나눌 필요가 없죠. 1에서부터 10까지 이렇게 될 거고, 분의 똑같아. 3분의 1에다가 x-10의 세제곱이 되고 속미분에 나눌 텐데 뭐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5에서부터 10까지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해보자. 얘가 10 집어넣은 거에서 1 집어넣은 걸 빼러 갔어요. 10 집어넣은 거에서 1 집어넣은 걸 빼러 갔어. 그러면 3분의 1은 날립시다. 이거 3분의 1은 날리고 10을 집어넣게 되면 이제 빵이잖아. 걔는 됐고 빼기 1을 집어넣으러 갔죠. 그러면 마이너스 9의 세제곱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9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9의 세제곱이 얼마지? <laughs> 잠깐만. 81에다 9를 곱해? 9, 1, 0, 9, 9, 8, 72, 729. 좀 이따 쓰고. 그 다음 위에 거는 10 집어넣은 거에서 5 집어넣은 걸 빼러 갔어요. 10을 집어넣게 되면 빵! 5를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5의 세제곱인데 뺐으니까 플러스로 바뀌잖아.
아, 네.
그죠? 5의 세제곱이에요. 5의 세제곱은 125. 125. 그러니까 729분의 125야.
확률이요?
네. 약분이
돼요. 안 돼요. 안 되네요. 안 돼요.
안 되나요?
네.
확실해요?
네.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안 돼요.
아, 믿을게요, 그러면. <laughs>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어요. 됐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10-3번. 정석 연습 문제 푸는 중이야? 확률 밀도 함수가 나와 있습니다. 아, 다행이에요. 직선이 나왔죠. 0에서 4까지. 첫 번째, 상수 a의 값을 구해라. 그 fx가 정의되기를 0에서부터 x가 4까지밖에 정의가 안 됐대요. 그럼 상수 a 값을 구하라는 소리는 x축과 이 도형이 이루고 있는 부분의 넓이를 확률로 정의를 할 텐데 그 확률이 항상 1일 거잖아요. 넓이가 1이라는 거잖아요. 넓이가 1이니까 얘는 적분하지 말고 평행사변형의 넓이로 합시다. 밑변의 길이가 4고 윗변의 길이가 1이죠. 그 다음에 높이는 a예요. 높이는 a니까 a를 곱하고 앞에 2분의 1을 곱했지? 그러면 걔가 1이 돼야 돼. 이렇게. 됐죠? 그래요? 그럼 얘가 2분의 5의 a가 1이 돼요. 그래서 a 값은 5분의 1이라는 걸 알았어. 이렇게 a가 5분의 2였대. A를 너무 높이 해놨죠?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1에서부터 3까지의 확률을 구하래요. 1에서부터 3까지의 확률. 우샤 우샤. 자, 두 번째 문제는 1에서부터 x가 3까지의 확률을 구해보세요. 확률 밀도 함수가 있으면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넓이로 해석하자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1에서부터 3까지 확률을 구하래. 1에서부터 3까지? 이 정도 있겠죠. 3까지. 3까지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확률 밀도 함수가 있는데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인 것 같아. 이렇게.
그러면 뭐 적분해도 되고요. 우리 적분하지 말자. 이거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일단 구하죠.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요만큼의 길이가 1이고 요만큼의 길이가 뭐 믿어지진 않지만 5분의 2잖아요. 그죠? 직사각형의 넓이는 일단 5분의 1일 거야. 더하기 이게 뭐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함수값이 얼마지?
5분의 1.
5분의 1.
1.
왜 5분의 1이지?
반땅.
반땅이니까. 직선이잖아요. 직선이니까 뭐 그럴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엄밀하게 해보려면 이런 거죠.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러 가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러 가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5분의 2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2분의 5분의 2래. 기울기야? 그럼 얼마냐면 마이너스 5분의 1인가? 이게 기울기예요. 직선의 방정식을 써보면 이렇게 되겠지. y는 마이너스 5분의 1에다가 4,0을 지나고 있으니까 x 빼기 4 이런 직선의 방정식을 만족하는 거잖아. 그럴 때 3일 때 함수 값을 구하러 가는 거죠. x 대신에 3을 집어넣어요. 3을 집어넣게 되면 이 y 값이 마이너스 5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하는 거니까 5분의 1 이렇게 돼요. 근데 이 직선이었잖아요. 직선이니까 x 값이 이 반땅 됐잖아요. 이렇게 반땅 됐으니까 이거 반땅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길이에 반땅을 때리면 바로 나오겠죠. 된 거죠? 어쨌든 뭐 5분의 1이에요. 5분의 1이니까 넓이 구하러 가야죠. 이거의 넓이는 요거, 요 새끼 요거 사다리꼴 넓이 구하러 가는 거죠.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 5분의 2, 그 다음에 요만큼의 길이 5분의 1, 두 개를 더해요. 그럼 5분의 3. 윗변 아랫변 더했지. 높이를 곱해. 높이는 1이었잖아. 1을 곱하고 다시 2분의 1을 곱해요. 이렇게. 그래서 5분의 2에다가 10분의 3, 10분의 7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요. 됐죠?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요. 전체 넓이가 1이니까 1에다가 너 빼고 너 빼고 그렇게 해도 돼요. 상관없겠죠? 요 삼각형 넓이라고 삼각형 넓이 빨리 해도 되고, 뭐. 아니면 뭐 적분 연습하고 싶으시면 적분을 하셔도 되고. 적분하려면 이제 함수가 필요했으니까. 여기가 문제네. 이것도 내면 안 돼요. 내면 안 돼요. 내면 안 되는데 느닷없이 이걸 물어봤죠. X의 평균을 구해라. 이제 망했죠. X의 평균을 구하래. 망했어요. 근데 기억을 잘 더듬어 보면 해볼 만한 게, 이산확률 변수에서 평균을 구하라고 하면 이렇게 했다고. 시그마 XP 이렇게 계산했잖아요. 근데 연속 확률 변수로 바뀌잖니. 그리고 limit 시그마가 integral로 바뀌는 거잖아. 주어진 구간이 있다면 A에서 B까지 될 거고, 이게 확률 변수였잖니. 그게 X로 되고, 여기 있는 확률을 나타내는 이 P가 확률 밀도 함수니까 fx로 표현이 돼서 이렇게 하기로 한다 했던 것 같아.
됐죠? 그 다음에 분산을 구하라고 하면 x제곱의 평균이 필요한 거니까 x제곱의 평균은 시그마 x제곱 p예요. 이렇게. 그럼 너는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너는 확률 변수 x로 바꿔서 이렇게 쓰고 p는 확률 밀도 함수로 바꿔서 쓰고 이렇게 하기로 한다 그랬었죠. 분산 구하라고 하면 이렇게 하면 되잖니. 분산은 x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 m제곱 요거를 빼면 되는 거니까 너랑 너랑만 계산이 되면 해볼 만한 놈이라고. 됐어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 x의 평균을 구하라는 소리는 저기에서 평균 다 구하라는 소리거든요. 이제 좀 피곤하게 됐죠. 얘가 왼쪽 요 새끼는 요 함수부터 써보면 흰색으로 쓸까요? 너는 요거부터 여기를 써보면 기울기가 5분의 2잖아요. 5분의 2니까 y는 5분의 2x야. 적분하려면 어쩔 수가 없잖아. x도 곱해야 되는데 심지어 여기는 상수함수잖아요. Y는 아이고 뭐래. Y는 5분의 2 상수함수가 될 테고 그 다음에 마침 뭐 쓸데없는 줄 알았는데 구해놨어요. 여기 구해놓은 거를 지금 보면 이 함수가 y는 마이너스 5분의 1x 플러스 5분의 4 이렇게 결정이 됐죠. 그러니까 함수 3개가 나와 있으니까 걔를 계산하러 가야 돼. 보면 x의 평균을 구하라는 소리는 결국 이거거든. 얘 이용하러 갈 거예요. 연속 확률 분포니까 얘 이용하러 갈 텐데 저기 보시면 0에서부터 1까지 쓰는 함수는 5분의 2 x잖아. 그러니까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 쓰는 함수는 5분의 2 x야. 근데 xfx를 하기로 했잖니? x를 저기다 곱해야 돼요. 5분의 2에다가 x의 제곱이 dx를 하도록 하자. 됐죠? xfx니까 더하기 integral 1에서부터 2까지를 하러 가요. 1에서부터 2까지는 원래 상수함수가 5분의 2였잖아. 거기다가 xfx라 했으니 x를 곱하면 돼. 5분의 2x의 dx 이렇게 하면 되고, integral 2에서부터 3까지 여기 요 함수에다가 x 곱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5분의 1에 x의 제곱. 내가 지금 통계를 하는 거야, 적분하는 거야, 뭔지 모르겠네. 여기까지 됐죠? 이렇게 작성해 놓고 적분하러 가면 돼. 연습 겸 합시다. 상수는 잠깐 빼고요. x세제곱 적분하면